시간입니다. 남자 스포츠 모델 미디움과 tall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신 선수는 무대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선수 번호 구 번 이순영. 네, 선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번호 삼십사 번 강민성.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분 뒤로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번호 백십팔 번 이완호. 선수분 무대 앞쪽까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번호 백이십이 번 김동휘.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tall 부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번호 삼십일 번 김동규. 네, 선수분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 번호 구십 번 문주홍. 네, 선수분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번호 일 번 강창묵.
네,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번호 삼십팔 번 허철. 네, 선수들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선수 번호 삼 번 김현환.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수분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라운드 규정 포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수분들은 무대 앞쪽으로 중앙을 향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자 스포츠 모델 미디움과 톨 부분입니다.
자, 삼 번 선수부터 삼십일 번 선수까지는 무대 좌측으로 이동 조금 하겠습니다. 선수 됐습니다. 정렬해 주세요. 자, 선수분들 앞쪽으로 더 나오세요.
네, 거기서 라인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백십팔 번, 백이십이 번 스위치. 삼십일 번, 일 번 스위치. 일 번 스위치. 선수 자신 있는 정면 포즈.
Alarm when I step in the booth. Everybody know I'm let loose. Run it up like Sonic. No cap when I get behind it.
Turn to the right. 자신 있는 측면 포즈.
Alarm when I step in the booth. Everybody know I'm let loose. Run it up like Sonic.
No cap when I get behind it. Uh, I'm on the vibe. Push it when I'm on the mic.
Turn to the right. 자신 있는 후면 포즈.
I've been all over the map.
Turn to the right. 자신 있는 측면 포즈. 선수 포즈 그만. 자, 위치 이동하겠습니다. 우측에 위치한 네 분의 선수분께서는 좌측 심사위원, 그리고 다섯 분의 선수분께서는 우측 심사위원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정렬해 주세요. 이쪽으로 조금. 선수 자신 있는 정면 포즈. Turn to the right. 자신 있는 측면 포즈. Turn to the right. 자신 있는 후면 포즈.
네, 응원 중에도 마스크 꼭 착용 부탁드립니다.
선수 turnaround. 자신 있는 정면 포즈. 선수 포즈.
네, 계속해서 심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몇 번이죠?
네, 선수분들 마지막까지 힘을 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몇 번? 몇 번이요? 네, 선수분들 포즈 그만 무대 위로 올라가 주시길 바랍니다. 네, 남자 스포츠 모델 부분 미디움과 톨 아주 열기가 넘치는 현장이었습니다. 선수분들 라인업! 네, 관객분들과 심사위원들을 향해 차렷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움 부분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스포츠 모델, 남자 스포츠 모델 미디움과 톨 부분 시상에는 팀 엑시트의 한민국 대표님께서 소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한민국 대표님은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로 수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스포츠 모델 미디움 부분 top 쓰리부터 발표할게요. 삼 위는 선수 번호 구 번 이순영 축하드립니다. 무대 중앙을 향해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무대 위로 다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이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 누굴까요? 몇 번이요? 네, 미디움 부분 이 위는 선수 번호 백이십이 번 김동휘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선수 번호 백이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 누굴까요? 미디움 부분 일 위 선수 번호 삼십사 번 강민성 축하드립니다.
네, medium 부분 top six 선수 번호 백십팔 번 이완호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호명되지 못한 선수분 안 계시죠? 네, 계속 tall 부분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tall 부분 top 식스부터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 six 선수 번호 삼십일 번, 삼십팔 번, 구십 번, 일 번, 삼 번인데요. top three 누가 될지 기대되시죠? 어, 기대 안 되세요? 네, tall 부분 top three 선수 번호 구십 번 문주홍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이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 누굴까요? 이 위 선수 번호 삼십팔 번 허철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 발표 빠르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이요? 네, 선수 번호 삼십일 번 김동규 축하드립니다. 네, top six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번호 일 번 강창욱 축하드립니다. 네, top six 선수 번호 삼 번 김현환 축하드립니다. 네, 심사위원과 함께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수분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무대 앞쪽 카메라를 향해 네, 멋진 포즈! 네, 선수분들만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medium 부분만 먼저 남고 tall 부분은 옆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medium 선수분들만 중앙에서 사진 촬영 먼저 하겠습니다.
네, top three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three입니다. 네, top 식스는 무대 뒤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삼십사 번 선수만 단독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나머지 두 분 선수는 뒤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Overall 무대 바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뒤로 나가주시고요. 네, tall 부분 수상자분들 무대 앞쪽으로 line up 해주시길 바랍니다. Top three만 남고 top 식스는 무대 뒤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십일 번 선수분만 단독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네, 그쪽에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멋진 포즈!